절에 안 나오고 집에서 기도하면 어떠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사정이 여의치 못하면 절에 못 나오실 경우에는 집에서 하셔도 됩니다. 그런데 초하루나 백중 이런 기도날은 직접 나와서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많은 분들이 모이는 재일날 와서 기도하게 되면 도반들끼리 기운을 주고받고 주고받고 이래서 마치 저 호주에서 도요새가 우리나라까지 한 번도 안 쉬고 서로 기운을 주고받음으로써 오는 것처럼 기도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곳에 오면 서로 기운을 주고받아서 그 에너지가 증폭됩니다. 그러니까 꼭 재일 때는 와서 하시길 바라고요. 기도라고 하는 것은 혼자 하기는 힘들지만 정법도량, 기도가 잘 되는 그런 도량에 와서 하시는 것은 마치 우리 사람들이 반야용선을 타고 이 언덕에서 저 언덕으로 가는 그런 원리가 있어서 기도날 절에 와서 기도를 하시게 되면 마치 반야용선을 타는 것과 같아서 훨씬 더 기도가 수월해집니다.